힛걸. 2년 정도 폐인 생활에서 다시 세상 밖으로 나와 정말 누군가의 권유가 아닌 복싱 선수로 링 위에 다시 서고 싶은 꿈을 가지고 복귀 운동으로 2달 만에 30kg 감량하고 6개월 만에 기량이 올라오고 꾸준하게 묵묵하게 멈추지 않고 항상 링 위에서 혼자 섀도우하고 차가운 공기, 창문에 비치는 힛걸, 외롭고 고독하고 쓸쓸하고 혼자서 숨이 탁 막힐 것 같은 그 느낌. 그때는 힛걸 혼자 감당하고 스스로에게 너는 더 해야 돼. 너무 쓰레기처럼 쉬었잖아. 채찍질하고 많이 외로웠는데 지금은 나에게 우리 희둥이들이 있잖아.
얘들아, 내가 힘들어 보이면 힛걸업이야.
다시 링 위에도 서보고 우리 히트맨, 힛걸의 스승님이자 힛걸 아버지가 링 위에 세컨도 봐주시고 1도체육관 소속으로 국가대표 이진도 하고 목디스크가 심하게 터져서 링 위에서 난생 처음 다운도 당해보고 목에 철심 박고 정말 후회 없이 다 했기 때문에 지금은 미련이 전혀 없어. 복싱 배우기 너무 잘했고 정말 잘했어. 지금은 복싱 코치로 운동 유튜버라는 새로운 꿈이 생겼고 힛걸이 힘들어할 때 우리 희둥이들이 힛걸업! 힛걸업! 외쳐주고 <laughs> 희둥이 덕분에 외롭지도 고독하지도 쓸쓸하지도 않아. 진짜 진짜 진짜로 정말 고마워. 우리 희둥이들 덕분에 힛걸 스스로가 특별한 존재가 되었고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됐어. 앞으로도 힛걸답게 멈추지 않고 꾸준하게 묵묵하게 앞으로 나아갈게. 희둥이들 사랑해. 이럴 때 외치는 거야. 힛걸업! 힛걸업! 희둥이들, 힛걸이 지켜줄게. 너희들도 나 지켜줘야 돼. I love you. 힛걸업! 힛걸업!
그거는 하지 마세요. 그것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게 다 수술도 하고 했잖아요. 제가 정지은 씨 때문에 제 그 주변에서 막 복싱 하려고 하면은 조심해야 된다고 <laughs> 얘기하고.
아, 진짜요?
네. 좀 이제 하지 마세요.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, 내 생각에. 다른 운동을 하지, 차라리. 복싱 말고 다른 걸. 다른 데 또 문제 생길지도 몰라요, 나중에. 그래서 관리 잘 하세요. 알겠죠?